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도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날씨가 더워졌어요.
네, 맞아요.
이게 일본도 35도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한국도 뉴스 보니까는 35도 막 34도 막 6월 막 최고 기온 막 찍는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음,
일본은 근데 섬나라여서 습도가 높아갖고 너무 더워요, 진짜.
음, 음.
<laughs> 이게 한국 34도랑 일본 34도랑 달라요, 체감 느끼는 게.
<laughs> 그러네요. 음, 다르죠. 음.
일본은 습도가 높아갖고서 조금만 걸어도 진짜 땀으로 온몸이 찌들어요, 진짜.
<laughs> 쓰러질 것 같은.
쓰러질 것 같아.
음.
그리고 일본이 태양이 더 센 것 같아.
아, 그러네요. 오빠도 주름이 좀 많이 생겼다고.
<laughs> 많이 늘었어. <laughs> 그래도 맨날 선크림 바르고 출근하는데 힘들어요.
<laughs> 피부가 좀 막 아프죠? 음, 음, 음.
아파. 이거 선크림 안 바르면은.
맞아요.
이게 오존층이 많이 파괴됐나 봐요, 일본은. <laughs>
그러면 오늘 무슨 얘기를 할까요?
오늘은 제가 일본에 살면서 일본이
음,
이럴 때 편하다, 장점, 이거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장점? 오, 궁금하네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솔직히 혼자
네. 음,
사시는 분이 느끼는 장점이랑 다를 수도 있어요.
음,
저는 이렇게 가정이 있으니까는 가족 위주로 얘기를 하니까는 이 사람 또 나랑 다른 생각하네 이러면은 저도 어떻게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음, 오. <laughs>
어차피 저는 지금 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를 얘기하는 거니까는 그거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하이. <laughs>
그럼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제가 이게 가족이 있고 가장이다 보니까는 일본에 소아과가 많은 게 되게 좋아요.
음, 음, 네. 음,
솔직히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이 아프면은
음, 뭐,
신경 쓰이잖아요, 되게.
그러네요.
어, 주위에 소아과도 많아야 돼, 가야 되는데 소아과가 없으면은 뭐 저기 멀리까지 갈 수도 없는 거고.
음, 음, 음,
솔직히 저도 일본 지방 뭐 시골은 이쪽은 잘 모르겠어요.
음.
제가 느꼈던 지금 사는 곳에서 경험을 얘기하는 거다 보니까는.
네.
근데 우리 동네는 소아과가 되게 많아요.
그러네요.
어, 그리고 소아과도 가격도 되게 싼 편이에요.
음, 음,
어른에 비해서.
맞아요.
일본 물가에 비해서. 어, 원래 아들 얼마 받았죠?
지금은 500엔?
음, 음, 받는데 옛날에는 애기들은 공짜였어요.
음, 어, 네. 네, 맞아요.
무료로 진료 다 해줬어요.
네.
근데 지금 우리 아들은 이게 어차피 초등학교 고학년이다 보니까는 500엔 받거든요.
음, 네.
중학생은 얼마 받나요? 중학생은 성인 요금 받나요?
아니요? 아직.
아직? 아, 그러면 중학생도 500엔 받는 거예요?
음, 500엔이나 좀 올라가 또 그래도 싸죠.
어, 어, 그래도 싸죠.
어른보다. 음, 음,
어른보단 싸니까는. 그러니까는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주위에 소아과가 많으니까는.
우리 주변에서도 세, 네 개?
우리 집 주변에서도 세네 개 있거든요. 걸어서 갈 만한 거리에.
음, 네, 맞아요.
그게 진짜 편해요.
음,
병원이 주위에 있다는 게.
음, 음,
어른 병원이 아니고 애기들 병원.
음,
그게 편해요. 그게 진짜 장점 아닌 장점이에요.
음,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병원 있는 게 얼마나 장점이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게 부모 입장에서는 병원 가까운 게 최고예요.
음. 네, 네, 맞아요.
애기들. 어,
멀리 있으면 좀 걸어서 갈 때도 좀 불편하고, 음,
불편하고 차 타고 왜 애기 아프다고 막 찡찡거리는 차 태워서 가기도 그렇고 택시 부르기도 그렇고 막 이러니까는
음, 음, 음. 뭐 가까운 데 있으니까 너무 좋죠.
그게 편하죠.
음,
그리고 일본이 소아과만 500엔 받는 게 아니고 치과, 뭐 내과, 뭐 이런 병원들 다 진료 과목 그냥 우리 아들은 무조건 500원 받습니다.
네. 음, 500엔이죠?
아, 500엔. 500원 <laughs> 아니고 <laughs> 500엔이면 500원이면은 50엔.
<laughs> 또 싸네요.
<laughs> 말 잘못했네.
어,
이러면은 또 댓글에 달리는 사람 있어.
어, 어, 그러니까.
가끔씩 500원 받네. 그러면서 <laughs> 어, 어.
어, 그래도 맞아요. 500엔. 너무 싸죠.
이래서 일단 저는 가장이니까는 아들이 우선이니까는 소아과 있는 게 진짜 편합니다.
음, 네.
혼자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결혼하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음, 음, 맞네요.
이게 첫 번째로 제일 진짜 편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チャンネル登録お願いします。
네, 그러면 두 번째도 있어요?
두 번째는 일본이 진짜 리사이클 문화가 많이 발달돼 갖고 이게 진짜 편해요.
음. 어. 아. <laughs>
이게 자기가 못 쓰는 물건을 다 갖다 팔아버리고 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는 그냥 버리는 것보다 이득이잖아요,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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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못 쓰는 물건은.
맞네요. 음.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은 그 리사이클 용품점 가서 진짜 50%막 60% 할인된 가격에 살 수가 있으니까는 진짜 거의 근데 새 거 같아요.
음.
보면은 이 관리를 잘해 갖고서. 음,
뭐 가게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그런 가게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럼 센 건데 좀 싸게 판 가게?
음, 음. 그거는 A급 물품을 B급 수준으로 이게 생산이 돼 갖고 그런 거는 싸게 파는 거.
음. 뭐,
어, 내, 제가 말하는 리사이클은 자기가 사용했던 거를 다시 되팔거나 살 때, 어, 그거는 리사이클이 아니고 그냥 S급 물건이 B급으로 출시가 돼 갖고 되팔 때 이게 하자 물건에 하자가 있으니까는 다시 싸게 파는 거.
아, 음, 음. <laughs> 음. 아, 알겠어요.
아, 어.
음.
그리고 일본 진짜 주택단지나 이런 데 보면은 리사이클 용품점이 되게 많아요.
그렇게 많나?
대표적으로 북오프.
아, 북오프?
어, 그게 제일 많으니까는.
음,
북오프는 어디를 가든 있어요.
<laughs>
진짜 시부야 가도 있고 신주쿠 가도 있고 뭐 일본 번화가에 가다 보시면은 일본 놀러 오신 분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음,
이런 가게입니다.
음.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사신 미래로 가라.
아, 사실은 너.
그
아, 코프는 그 책도 있고, 뭐, CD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음. 책도 팔고 뭐 옷도 팔고 뭐 그 다음에 포켓몬 카드도 팔고 유희왕 게임 같은 거 유희왕 카드 같은 거 이런 것도 팔고 어, 어, 유희왕.
음, <laughs> 게임 같은 거. 오, 오랜만에 들었네요. 저도 많이 모이고 있었어.
음, 어, 어,
어, 초등학생 때. 옷이라면 북오프는 또 있긴 한데, 그 세컨드 스트리트라는 가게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거기 너무, 거기도 체인점이고, 너무 싸게 그 팔 수도 있고, 뭐, 줄 수, 아니, 自分の자기 옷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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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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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다.
응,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응,
어, 음. 그게 다 되는 그런 전문점이 일본이 되게 많아요.
응, 응,
체인점 뭐 이런 거. 그렇다고 그런 곳에서 파는 물건이 나쁘지가 않아요.
응,
질이. 어, 진짜 새 거 같잖아.
맞네요. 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이게 뭐 지저분하고 어디 뭐 안 좋고 막 이럴 수도 있는데 파는 게 물건이 진짜 새 거 같고 다 청소하고 뭐 어디 좀 하자 있는 데는 다 이게 고쳐서 팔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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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가격도 싸고 진짜 싸요.
음,
만약에 예를 들어 갖고 플레이스테이션 4 예를 들어 갖고 만약에 신품으로 산다고 치면은 10만 엔 받는다고 치면은 근데 북오프에서 파는 플레이스테이션 4는 6만 엔에 받습니다.
음.
막 이렇게 40% 정도 할인해 주니까는 살만하잖아.
아,
깨끗하고.
그러네요. 음,
시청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어이 그런 게 뭔 대수롭냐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음,
일본에서 사시면은 물가가 너무 비쌉니다.
<laughs> 맞네요. 음,
이렇게 recycle 이런 게 득템을 해야 됩니다.
음.
그게 생활의 지혜입니다. 일본에서는. <laughs>
그래도 가구 리사이클도 있잖아요.
가구 리사이클도 있고.
어, 거기 가면은, 가끔 좋은 거 많이 있어요.
이렇게 recycle 문화가 발달된 게 좋아요. 이게 진짜 살기에는 편해요.
음, 맞아요. 음. 다음은요?
다음은 진짜 일본 대출 금리가 되게 싸요.
음, 음,
이게 뭐 어떻게 싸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음,
만약에 한국이 대출 금리가 5%에서 6% 나온다고 치면은 일본은 1%에서 2%거든요.
음, 음,
이것도 요즘에 많이 오른 거예요.
음,
원래 0. 몇 퍼센트였어요. 0.3, 4%? 이 정도였는데, 그만큼 대출 받기도 쉬워요.
음, 음, 음,
정사원이면은 일본에서 대출 받기 쉽잖아.
음, 맞네.
근데 한국은 대출을 요즘 뉴스 보니까는 뭐 대출 규제도 걸리고 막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도 뭐 그쪽에서 자세하게는 모르니까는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저도 뉴스 보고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는 일본이 대출 금리가 싸요.
음, 음,
이게 진짜 좋은 점이에요. 자기 집을 갖기가 쉬우니까는.
뭐, 그러네요. 음,
근데 자기 집을 가져도 일본 집값이 워낙 비싸니까는 <laughs> 작잖아.
<laughs> 어,
<laughs> 만약에 한국에서 25평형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일본을 오잖아요. 10 몇 평밖에 못 살아요. 진짜. 그것도 신축 건물도 아니고 구축 건물. 막 20, 30년 된 건물. 일본 진짜 집값이 너무 너무 비싸요, 진짜.
음,
근데 대출 받기는 되게 쉬워요.
<laughs>
정말로. 어. 근데 이게 또 제가 외국인 신분이다 보니까는 외국인 신분에서는 영주권이 없으면은 금리가 비싸요.
음, 음,
만약에 일본 사람이 0.5%의 대출 금리를 받을 수 있는데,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저는 그거에 세네 배 정도, 2, 3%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아, 아, 좀 크네요. 음, 음,
영주권이 없으면은. 근데도 한국보다 싸잖아요. 음, 그게 진짜 장점 아닌 장점이에요. 대출 금리가 싸다. 뭐 제가 금융업에 종사하는 것도 아니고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요.
음.
이게 자기 집 갖고 싶은데 뭐 돈은 없어.
<laughs>
어, 그러면은 은행에서 대출 받아서 살 수가 있으니까는.
음, 음,
근데 또 일본 뉴스에 요즘 나오는 게 금리가 1%대인데도 이게 금리 너무 많이 올라갔다고 뉴스에 나오거든요. 물가 올라갔다고. 근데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음,
한국 오면은 대출 받으면은 5, 6%가 이자인데
음.
1%, 2%가 뭐가 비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뭐, 그러네.
어, 그리고 일본에서 대출을 받으면은 최장 30년까지도 받을 수가 있어요.
좀, 어,
그러면은 한 달에 만약에 제가 3천만 엔을 대출 받았다.
음,
그러면은 한 달에 갚아야 할 돈이 인터넷으로 찾아봤거든요.
음. 어땠어요?
한 10만 엔 정도 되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어,
일본에서 월세 사는 것보다.
그거,
월세가 일본이 상상을 초월해요, 진짜. 진짜 살만한 데는 15만 엔, 막 20만 엔 나와야 돼요.
음,
근데 월급은 일본인들 월급 보통이 눈물 나요, 진짜.
어,
들으면은 20만 엔 초반대예요.
음,
월세가 15만 엔, 막 20만 엔인데 월급은 20만 엔 초반대 받으면은 뭐 먹고 살아요, 어떻게. 진짜로.
그러네.
그러니까는 차라리 대출 받아서 집을 사는 게 훨씬 더 편하지.
음,
그게 장점 아닌 장점이에요, 또. 뭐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는데 아이러니예요, 그게.
어, 맞아요. 음,
그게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시스템이.
그 물가가 올라가는데 월급이 안 올라가니까 어, 더 힘들죠.
음, 어, 어.
음. <laughs>
저도 이번 연도 월급 동결이에요. 물어보지도 않더라고요. 월급 올랐다 안 올랐다 이런 것도.
아이고,
일본이 월급이 진짜 싸요.
음.
뭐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gasps> 눈물 나네.
진짜 진짜 초일류 대기업 아닌 이상 대기업이라고 쳐도 대졸 신인 초봉이 20만 엔, 21만 엔밖에 안 돼요.
음.
뭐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오던 후진 대학을 <laughs> 나오던 20만 엔에서 21만 엔. 그거 갖다가 적응 못해요.
뭐, 그래도 어떻게 해야 살아야 되니까.
음, 살아야 되니까는 먹고 사는 거지.
음,
일본 물가 너무 비싸요.
맞아요.
근데 제가 느낀 대출금리는 한국에 비해서 반의 반도 안 돼요.
음, 음,
근데 살기가 너무 퍽퍽해요. 힘들고. 이런 장점 아닌 장점이 있어요.
음,
다음에 제가 더 이런 거 자세하게 알아봐 갖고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음, 공부해야죠.
쓸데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솔직히 제가 뭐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갖고 자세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저는 제가 진짜 경험했던 얘기, 그리고 들었던 이야기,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는 저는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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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국인이 일본에서 살 때 이런 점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그런 이야기를 앞으로도 꾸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뭐, 그래도 좀 오빠 얘기를 오늘 들어서, 제가 몰랐던 점, 장점이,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좀 그렇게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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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리사이클 그런 것도 당연한 것인 줄 아니까 좀 놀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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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까?
네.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